네, 안녕하세요. 포드링컨 다둥이 아빠 오대윤 과장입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링컨 노틸러스 차량입니다. 아, 이제 가격 인상을 좀 앞두고 심지어 지금은 구월이지만 다음 달 되면 이제 재고 부족으로 인해 어, 이제 프로모션도 줄 것으로 좀 판단이 예상이 되고 있는 차량인데요. 아, 지금 뭐 어떤 점이 좀 특별하고 이 차량 어떤 작업이 되고 어떤 서비스를 해드리고 지금 재고 상황은 어떻고 이런 부분은 좀 서, 설명드릴게요. 일단 재고는 이제 여러 가지 카라들이 지금 어, 다양하게 굉장히 많은 양은 아니지만 다양하게 지금 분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지금 이 차량은 이제 블랙, 외관 블랙 색상에 실내도 블랙으로 되어 있고, 왜 이 차량을 추천드리는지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 일단 전체적으로 이제 유리막 코팅이 싹 되어 있습니다. 유리막 코팅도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지금 앞에 썬팅이 되어 있는데 이 차량은 제가 한 번, 한 번씩 볼 때마다 좀 특별한 점이 있어요. 저희 차량들 중에서도 전면 유리가 이제 벤츠 S클래스 뭐 이런 느낌처럼 이제 앞, 뒷유리는 또 안 그런데 앞유리 부분이 약간 이렇게 푸른빛이 돌아요. 지금 영상에 보면은 지금 파란빛이, 파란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돌면 약간 보랏빛 비슷하게 푸른빛이 좀 나지 않습니까? 영상에서도. 그래서 요렇게 그냥 똑같은 썬팅지를 하더라도 전면이 약간 이제 칼라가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럽고 느낌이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 좀 많이 강해요. 그리고 전, 전체적으로 블랙이 들어가고, 그리고 어, 요 차량 전면 그릴 원래 이렇게 땡땡이, 여기 시그, 저희 엠블럼, 링컨 엠블럼 모양의 이 땡땡이가 <laughs> 땡땡이라고 하기 좀 그런데 전면 그릴이 이렇게 땡땡이 모양이 이렇게 그레이 톤으로 원래 무광 그레이로 들어가는데요. 이 부분을 이제 블랙 에디션 작업을 해서 블랙 도색을 해드리는 거를 제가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해드리고, 그리고 측면 넘어가 볼게요. 측면에 이제 블랙 휠이 돼 있죠. 아, 여기 휠이 <clears throat> 대표적인 블랙 에디션 휠 작업인데요. 아, 이제 레드 캘리퍼는 이제 고객님이 요청하셔서 작업을 한 상태고요. 휠, 블랙 유광 휠을 작업을 해드릴 겁니다. 이제 블랙 에디션 작업을 제가 지원을 해드릴 거고요. 요렇게 이제 반짝반짝 해가지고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이 한 번씩 고민을 하고 좀 걱정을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아, 도색을 해놓으면 이게 벗겨지거나 그러지 않냐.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여태까지 단 한 번도 그렇게 벗겨지거나 그런 사고는 절대 없었고요.
그리고 휠, 이제 순정휠도 마찬가지로 물리적인 힘으로 스크래치가 난다고 하면 그것도 복원을 해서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외부적인 힘이 없다고 하면 뭐 고압 세척이나 이런 거에 절대 뭐 도장이 나가거나 절대 그럴 일 없고요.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은 뭐 에이에스나 이런 부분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물리, 물리적으로 스크래치가 난다고 하면 똑같이 순정과 같이 복원을 해서 작업을 하는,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너무 큰 부담이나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측면 디자인을 보면은 원래 노틸러스가 이게 상단부 부분이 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제 지금 흰색 차량이면 이제 바디톤만 이렇게 흰색으로 좀 바뀌고, 그래서 투톤으로 다른 차량 같은 경우에 투톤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이 차량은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위아래가 통일되어 있어서요. 이게 통일감 있게 되게 스포티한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휠 작업과 이제 휠 네 짝 다 해드리고 전면 그릴, 그리고 휠, 그 썬팅 부분 썬팅 작업 해드리고 이제 유리막 코팅 뭐 이런 것도 싹 다 해드리니까 사실 그 부분 그것만 해도 이게 디자인이 좀 이쁘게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all black처럼 스포티하게, 원래는 노틸러스 컨셉 자체가 약간 럭셔리한, 그 약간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 약간 점잖은 세련된, 어 여러 가지 다 붙이네요. 약간 그 점잖은 느낌에 좀 가까운 그런 링컨 브랜드의 이미지를 좀 많이 갖췄었는데, 이렇게 블랙 작업을 하게 되면 좀 뭐 젊은 층부터 뭐 조금 블랙 색상을 선호하시는 고령층까지도 이제 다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으로 차량을 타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이쁘게 꾸며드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저희가 이제 블랙 에디션 작업을 하면은 어, 또 제가 해드릴 거지만 이렇게 휠, 아유 휠이 아니라 <laughs> 어, 그 블랙 에디션 배지를 이렇게 엠블럼을 장착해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 <clears throat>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필수적으로 광각 미러는 하셔야 되고요. 하시는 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실내를 보겠습니다. 보통 저희 노틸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베이지 컬러와 이제 블랙, 이 두 가지의 실내 컬러가 있는데, 보통 베이지의 컬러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왜냐하면 처음 딱 첫 이미지가 처음 봤을 때 이쁜 게 베이지거든요. 근데 하지만 보면 볼수록 이쁜 게 블랙이라는 부분을 좀 설명드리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실내 블랙이긴 한데 약간 차콜 느낌의 그런 심심하지 않은 컬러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냥 전체가 블랙이 아니라 이렇게 그레이 톤으로 이게 또 가죽이 도어부터 시작해서 뭐 대시보드 중간, 그리고 센터 fascia 하단 부분, 요 라인 부분에서 콘솔 박스 있는 부분까지 이렇게 가죽으로 그레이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심심하지 않게 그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실내 시트를 보면 이제 이런 차콜 블랙 느낌에서 이제 이제 그레이 스티치가 스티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도 이제 영상에서는 되게 작게 작아 보일 수 있지만 실물로 봤을 때 요 부분, 요 디자인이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가져다 줘요. 그래서 심심하지 않고 굉장히 관리 부분에서 굉장히 편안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 저희 시승차가 이제 베이지 칼라로 나와 있어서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쓴 것 같은데 어, 키로수도 많이 안 탔거든요. 어, 엄청 여기 뭐 타고 내릴 때마다 이게 쓸리잖아요. 여기 부분부터 약간 이제 이염이 되기 시작하면서 어, 좀 처음엔 이뻤지만 점점 타면 탈수록 약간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이제 핸들 핸들 보면은 지금은 다 블랙이잖아요. 근데 하지만 지금 베이지 칼라 같은 경우는 요 블랙 부분이 이제 베이지로 들어갑니다. 요 부분, 요 부분이 이제 베이지로 들어가요. 이렇게 자, 이렇게 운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이제 신호 대기 때 이렇게 편안하게 잡고 있다 이렇게 운전하시는 분도 있으신데 때가 탑니다. 이제 오래 타면. 오래도 아니에요. 좀 타게 타기 시작하다 보면은 뭐 캠핑 갈 수도 있고 어디 뭐 손이 지저분한 상태, 손 씻지 않은 상태에서 무심코 만질 수도 있는 게 핸들인데, 아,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 좀 관리가 좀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실내는 블랙이 보면 볼수록 깔끔하고 보면 볼수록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져다 줘요. 그래서 이렇게 메탈, 여기 그 도어 트림이나 군데군데 이게 메탈 소재가 들어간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블랙, 그레이, 그리고 메탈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만나서 뒷자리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휠 보면 어우, 이것도 굉장히 화려하죠. 우선 노틸러스는 이제 전면 이제 화면부터 이제 계기판 화면부터 쭉 이어지는 스크린이 굉장히 화려해요. 근데 거기서 이제 베이지로 화려함을 한다고 하면은 뭐 이쁘기는 하지만 관리 부분에서는 사실 굉장히 좀 가성비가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 <laughs> 아무튼 좀 저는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어, 베이지보다는 이렇게 블랙 색상이 조금 더 이쁘지 않나. 관리하기도 좋고 오래 타기도 질리지 않고, 그래서 또, 또 너무 심심하지도 않고 이런 부분의 장점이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실내 블랙을 좀 추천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저희 고객님들, 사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게 실내 블랙만 막 재고가 많아가지고 출고하려고 막 계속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색상은 베이지도 있고 블랙도 다 있습니다. 여유롭게 있는 상태예요. 대수 되게 많진 않지만 여유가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두 가지 컬러가 다 있어요. 하지만 원래는 이제 블랙 색상을 하시는 분들은 실내를 베이지로 하시거나 약간 반전 있는 색상을 많이 하시거든요. 흰색 타시는 분들이 실내 블랙을 하시고, 뭐 블랙 타시는 분들이 실내 베이지 하시고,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는데, 블랙을 하시는 분들도 실내를 저렇게 블랙으로 하셔도 심심하지 않고 이쁘고 이쁘고 심지어 관리하기가 편하다는 거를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어, 지금 후면부 후면부, 아니 트렁크 볼게요. 트렁크도 이렇게 보시면 이제 트렁크 매트 작업과 이제 측면 매트 작업, 그리고 여기 상단부까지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이제 그냥 바로 타고 나가실 수 있을 정도로 준비가 완료된 차량인데, 지금 딱 간략하게 마-, 말씀드리면은 이 차는 작업이 이렇게 외형적으로 이쁘게 꾸미는 게 전면 그릴, 휠 작업이다 이렇게만 해도 이렇게 디자인이 나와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해, 제가 다 서비스로 해가지고 이제 케어를 해드릴 거니까 뭐, 아, 아, 이거 저렇게 하면 돈 많이 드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 부분 다 케어해 드리고, 어, 다 챙겨 드릴 거니까요. 제가 차가 이렇게 이쁘게 나온다고만 보시면 되세요. 자, 사실 레드 캘리퍼는 조금 추가 딜러가로 추가 비용이 약간은 들어가긴 하는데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 챙겨 드릴 거니까, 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전체적 디자인만 볼게요. 정말 이쁘죠? 이렇게 엄청 이쁩니다. 자자자자자자자자자. 하, 그래서 이렇게 좀 이쁘게 출고할 수 있게 제가 도움을 최대한 신경 많이 쓰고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이제 가격 오르기 전 그리고 프로모션이 줄기 전에 빠르게 연락 주시면 이렇게 all black edition으로 제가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